시험관 시술 전에 반드시 챙겨야 할 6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, 혈압과 맥박. 고혈압은 많이들 신경을 쓰는데 저혈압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써요. 정상혈압이 얼마예요, 피디님?
정상이요? <laughs> 아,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. <laughs>
그래서 정상혈압은 120, 80인데 저혈압은 그럼 100보다 낮은 걸 저혈압이라고 한단 말이죠. 그럼 우리가 맨날 뭐 혈압계 갖고 다니면서 재요? 안 재거든. 그럼 저혈압 어떻게 하느냐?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럽거나 아니면 얼굴이 창백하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 저혈압이 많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저혈압이면 혈액의 압력이 떨어진 것이기 때문에 순환이 안 돼. 순환이 안 되면 몸이 차가우니까 임신이 안 됩니다. 고혈압인 사람들 대개 비만하거나 아니면 콜레스테롤, 고지혈증 이런 것이 있는 사람들이죠. 혈액이 탁하다는 거야. 이 더러운 피가 몸에 흐르고 있다. 그러면 임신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혈압을 낮추려면 무조건 집에서 나가라고, 지금 당장 집에서 나가라고, 제발.